몸이 약간 너무 이쪽으로 치우치신 것 같아요. 예, 몸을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네. 아, 네네.
예.
남자도 날 피해. <laughs> 자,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굉장히 낯선 분이 왔는데 자기소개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다나와 제일 친한 조텍코리아 마케팅팀 네, 정지훈이라고 합니다.
반응이 좀 안 좋아. 네.
인위적이네요, 좀.
굉장히 어떤 캐릭터를 닮으셨어요.
아, 저요?
네. 그 영화에서 나오는 슬픔이?
아, 인사이드 아웃. 아, 네네.
아, 인사이드 아웃에 아, 안 될 거야 뭐 이러네. 조텍 슬픔님과 한번 녹화를 한번 진행할 텐데, 자, 오늘은 뭐가 준비되어 있나요, 슬픔님?
에너지 음료가 굉장히 많이 있네요.
네. 한간에는 뭐 건강에 안 좋다 그런 소문이 있던데, 뭐 한 캔까지는 뭐 괜찮은 그 좀 각성 할 수 있는 에너지 드링크를 갖고 왔습니다. 핫식스, 지파크, 그다음에 스타디움 에너지, 그다음에 유명하죠 레드불, 그다음에 강력한 몬스터까지 지금 총 다섯 종이 준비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영양 성분 같아요. 카페인이랄지. 일단은 기준이 캔커피 하나당 카페인이 한 팔십팔? 핫식스는 육십 밀리그램입니다. 생각 외로 적죠? 지파크도 육십 밀리그램이에요. 그리고 스타디움 에너지 얘는 얘도 육십 밀리그램. 그거 통일하네요 거의. 레드불 얘는 좀 셀 것 같은데 레드불은 육십이 점 오 밀리그램, 얘는 백 밀리그램입니다.
음,
그러니까 따져보면은 캔커피보다 조금 많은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캔커피보다 좀 낮은 정도. 일단은 비, 그 음료수 색깔? 색깔부터 좀 알아볼게요. 핫식스 롯데에서 나온 음료입니다. 한번 따라볼게요. 탄산이 좀 있어요.
맥주 마시고 싶어지네요.
오, 맥주네요, 저는. 지파크 박명수가, 제가 알기로는 그 지파크 싸이가 광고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박명수로 보이세요?
머리숱이 없는 게 아, 박명수 맞네요.
어, 어, 색깔 비슷하네요.
음, 조금 더 연한 느낌이.
네, 연한. 어, 근데 거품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어, 그러네요.
얘보다 훨씬 많이 나와요. 얘는 한간에 뭐 에스엠 아시죠? 그, 예, 거기랑 뭐 연관이 있다고 들었는데 자료는 알아서 찾아보시고요.
엔터테인먼트. 네네. 음, 오,
오, 약간 그 문방구에서 파는 불량식품 필이 나고요. 근데 용량은 다 똑같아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
음,
레드불.
이건 많이 마셨죠.
예, 익스트림 스포츠 스폰서를 굉장히 많이 하죠. 어, 색깔 비슷하네요. 얘는 맥주의 종류가 막 다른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맥주 따라 나온 느낌도 살짝 남.
예. 자, 마지막은 대망의 몬스터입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마케팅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어요. 색깔 비교가 무색할 정도로 <laughs> 하다 얘는
근데 음, 카페인이 가장 많아서 그런지 좀 가장 진한 느낌이.
예, 얘는 삼백오십오 리터, 그러니까 소주 한 병입니다. 정리할게요. 자, 핫식스, 지파크, 스타디움 에너지, 레드불, 몬스터. 농도가 어, 각자마다 좀 달라요. 얘만 빼고 얘는 완전 핑크색이고. 자, 핫식스. 여러분이 그 아는 그 핫식스 그대로 마십니다. 자, 짠.
음,
오. 달면서 고유 특유의 향이 좀 나면서 끝맛이 좀 씁쓸한?
음.
어떠세요? 좀 마시마, 마시마 하세요?
그냥 지금 조별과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도 많이 먹어서 이걸.
그러니까 아, 이걸 하도 많이 아, 당분이 이십구 그램이 들었어요.
네네. 음.
솔직히 얘기하자면 타우린과 카페인보다 더 논란이 되는 게 당분이에요. 바람난 박명수의 지파크. 아유, 반갑습니다. 자, 짠. 아니, <laughs> 예의를 갖췄어. 이렇게 이렇게 딱 이러면서. 음, 향은 핫식스보다 굉장히 강해요. 아, 굉장히 아니라 좀 더, 더 강해요. 과일 향이니까 초딩이 좋아할 만한 그런 향이 좀 들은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굉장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듯한 네, 그런 맛이 느껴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당분이 이십삼 그램.
음.
얘보다 더 적어요. 얘는 홍삼이 들어갔고 <laughs> 얘는 홍차가 들어갔어. 홍차, 홍삼, 홍차.
음.
어, 마치 불량식품을 먹는 느낌.
긴장되네요.
짠, 향을 먼저 맡으시고.
오묘한데요?
그러니까 지파크랑 핫식스랑 중간맛? 딱 먹어보니까 약간 좀 약간 씁쓸하면서도 핫식스보다는 좀 덜하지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실망인 걸.
얘도 과일이 뭐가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흑당근.
흑, 흑 당근이요?
<laughs> 흑당근. 당은 이십팔 그램입니다. 얘랑 얘랑 사이에요. 레드불입니다. 레드불.
이거는 뭐, 네, 많이 마셔봤죠.
많이 드셨어요, 레드불? 냄새는 핫식스랑 똑같아요. 어우, 어우 써.
아, 쓰네요.
예.
네.
약간 쌉쌀한 맛. 아까 그 약 먹고 막 쓴 게 아니라 좀 쌉쌀한 맛. 얘도 차 추출물 들어가서 녹차, 홍차, 차 추출물 들어갔고 당은 이십칠 그램이라는 거.
음.
자, 대망의 몬스터입니다. 몬스터. 오!
이상한 냄새가.
<laughs> 제일 향이 강해요. 역시. 네. 짠, 몬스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강해. 아, 제일 달아요.
음, 혀에 지금 되게 오래 남아있는, 네, 그런 느낌이.
어, 계속 나와요 지금. 당이 무려 사십일 그램.
아, 사십일 그램.
와우. 하루 권장량이 백 그램인 거 아시죠?
몰랐습니다. 지금 알고 갑니다.
얘 하나 먹어. 얘 하나 먹으면은 하루 권장량 당의 절반을 먹는 거예요 거의.
네. 음,
슬픔이 이제 호감 가는 순서대로 순위를 매겨보세요.
저는 쥐팍이 가장 맛있긴 했습니다.
오,
제가 단 걸 좋아하는지 좀 그 다음은 이 스타디움 에너지? 네, 이게 두 번째. 핫식스가 그 다음으로 세 번째로 가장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는 레드불, 그리고 몬스터가 아무래도 좀 냄새가 좀 큼큼하다고 할까요?
너무.
네, 그래서 좀.
저도 뭐 맛으로만 따지면은 지팍이 제일 상큼한 뭔가 잠이 깨는 그거고, 그 다음이 핫식스 제일 익숙한 맛, 씁쓸한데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
어, 우리 슬픔님이 얼마나 절대 미각을 갖고 있나.
아 블라인드 테스트요? 음. 혀 좀 씻고 와도 될까요?
혀, 혀 있어요? 자, 뭘 따라 드리는지 딱 맞추시면 돼요.
<laughs>
과연 맞출까요?
레드불로 가겠습니다.
아, 레드불.
네네.
다음은 드릴게요.
이것도 레드불 같은 <laughs> 같은 거 아닌가요?
눈 뜨세요. 네.
아, 네.
아, 정답은 하나 맞추셨어요.
이것만 맞춘 건가요?
지팍, 지팍. 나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레드불이 세 번 나온 것 같은.
어, 처음엔 이거 드셨고요.
아, 진짜요?
그 다음 이거 드셨고,
아, 이것도 마셨, 마셨다고요?
그 다음 이거 드셨고, 그 다음 이거 드셨어요.
음, 가리고 마시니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에너지 드링크 오 종 세트 한번 시음을 해봤고, 우리 조텍 코리아 슬픔님 녹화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네. 어, 하루에 이렇게 많은 에너지 드링크를 마실 기회가 없는데 정말 만끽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한 캔씩은 좀 추천하는 에너지 드링크였습니다. 지금까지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였고요.
네, 조테코리아의 정슬픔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뭔가 어색한 인사.
어색하다.
스웩 맨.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